인간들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왕노릇하면서 살든지 아니면 종노릇하면서 살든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본래 인간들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께서는 왕노릇하면서 살도록 그렇게 지으셨던 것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처음에 지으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 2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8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인간은 땅을 정복하고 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려는 그런 욕심을 가지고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사탄의 사주를 받아서 하나님께 다스림 받는 것을 거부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때부터 시작해서 사람들은 왕노릇하는 대신에 이 세상의 것에 의해서 종노릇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 인간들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께 다스림 받기를 거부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인 것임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세상을 사랑하고 죄의 다스림을 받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돈의 노예가 되고 쾌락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들은 세상을 다스리면서 지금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것에 의해서 다스림을 받고 붙잡힌 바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많은 범죄들이 일어나고 인간들은 불행하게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냐 하면 우리에게 왕권을 되찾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인간들은 힘을 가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더 돈을 많이 가지려 하고 더 성공하고 더 많은 권력을 얻기 위해서 애를 쓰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을 내 마음대로 조종하고 다스릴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심지어 남의 것을 약탈하기도 하고 남의 나라에 쳐들어가서 전쟁을 일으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러시아가 지금 우크라이나에 들어가서 전쟁을 일으켜서 그 땅을 더 넓히려고 하는 것을 지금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더 많은 힘을 가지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러시아 땅이 얼마나 큽니까? 그런데도 더 가지려고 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이것은 인간들의 욕심이고 야망인 것입니다.
인간들은 자신을 뽐내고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세상의 원리를 따라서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 지금 읽었던 본문 말씀에도 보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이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의 원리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는 그 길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치맛바람을 일으키면서 예수님께 와서 그렇게 예수님께 간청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아마 인류 최초의 치맛바람이 아닌가 어쩌면 모르겠습니다. 그는 자기의 두 아들을 하나는 정의정 자리에 하나는 좌의정 자리에 앉게 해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여러분, 권력을 독차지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이것이 바로 인간의 몹쓸 야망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 반드시 불행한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이 지금 옆에 있다가 분노하지 않습니까? 그때까지는 괜찮았는데 그 말을 듣자마자 제자들은 분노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됩니다. 자기들도 다 높은 자리를 차지하고 싶었는데 야고보와 요한이 먼저 선수를 쳤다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누가 잘 되면 박수를 보내기보다는 배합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러한 그 인간관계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끊임없이 경쟁의 논리 속에서 살아가고 피 터지게 싸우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서로 침략하여서 싸우고 반목하고 반역하여서 서로에게 도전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현재도 그러한 일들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러한 일들은 세상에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도 이러한 일이 일어나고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이러한 원리대로 살아가게 되면 모두가 불행하게 되고 종노릇에서 결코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종이 되지 않고 어떻게 하면 왕노릇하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방법은 바로 우리가 의를 위해서 자진해서 종의 자리로 내려가 그곳에서 섬기는 것입니다. 26절과 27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세상의 사람들이 쓰는 방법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말씀은 완전히 정반대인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사람들은 많은 돈과 권력과 명예를 가져야 사람들 앞에서 꿀리지 않고 왕처럼 살고 군림하면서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반대로 섬김의 종이 되어야 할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신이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28절에 오늘 핵심되는 말씀인데요. 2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 예수님은 섬기시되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주시고 죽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섬기셨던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주의 주가 되게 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 살아갈 때에 높아지는 비결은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섬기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가 행복할 수 있고 결국은 높아지고 하나님께서 왕노릇하도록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공동체로 불러주셨습니다. 크게는 나라의 공동체가 있죠. 그리고 또 가정의 공동체가 있고 교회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더 작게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공동체가 있습니다. 우리는 공동체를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는 이런 공동체 속에 살면서 종처럼 섬기면서 살 것인지 아니면 왕처럼 군림하면서 살려고 할 것인지 우리가 선택해야 할 그러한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가정에 남편들이 있습니다. 남편들은 자기는 남편이니까 아내가 자기를 섬겨주어야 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또 아내는 반대로 자기는 아내이니까 남편이 자기를 섬겨주어야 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서로에게 큰 어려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의 자녀들은 자기가 아들, 딸이니까 당연히 섬김을 받아야 된다라고 은연중에 생각하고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도 다 부모님이 해주기를 기대하면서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정에 불화가 생기고 그렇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왕처럼 대접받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죄의 종이 되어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 계속해서 불행한 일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우리가 종처럼 섬기려 하면 우리는 왕처럼 당당할 수 있고 하나님께와 사람들에게 언젠가는 인정받을 때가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느냐 하는 것은 어떻게 섬기느냐에 결정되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가치를 두고서 살아가야 할지 또 결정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과 명예를 가지고 그렇게 살기 위해서 애씁니다. 왜냐하면 돈에, 자기가 가진 소유에 가치를 부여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살아가게 되면 우리는 자신의 가진 것을 움켜쥐면서 살고 인색하게 살아갈 수밖에 없겠지요. 또 어떤 사람들은 가짐보다는 나눔의 가치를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가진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나 귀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자기의 가진 것을 기부하면서 그렇게 다른 사람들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눔의 가치보다도 더 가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섬김의 가치를 부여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신이 가졌던, 가지지 못했던 있는 그 자리에서 자신을 낮추어서 섬기는 것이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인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어떻게 하든지 섬기면서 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때로는 잘 안 되어서 문제입니다. 저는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고 이곳에 와서 저의 청춘을 아마 이곳에서 다 바친 것 같습니다. 한동안 COVID 때문에 심방을 많이 하지 못했지만 심방을 갈 때는 항상 손에 무엇인가 들고 가려고 애를 썼습니다. 때로는 아내가 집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그렇게 가져가기도 하고, 그렇지 못할 때는 가게에 들러서 무엇인가 사서 손에 들고 가고자 그렇게 노력했습니다.
또 헌금으로 저는 섬기고자 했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릴 때는 모든 교인들의 모범이 되기 위해서 앞장서서 헌금을 드렸습니다. 주일에 파킹할 때도 제가 거의 먼저 오니까 좋은 자리에 얼마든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파킹하기 좋지 않은 자리, 먼 자리에 파킹을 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모범이 되는 그런 삶을 살고자 했습니다. 주일날 친교를 할 때도 식사를 먼저 받을 수도 물론 있겠죠. 그렇지만 때로는 늦게 받기도 하고 때로는 가장 늦게 받아서 먹기도 하면서 섬김의 본을 조금이라도 보이고자 하는 그런 생각에서 그렇게 해왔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준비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서 섬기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때로는 제가 너무도 부족해서 잘못 섬길 때도 많이 있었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죄송한 마음이 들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항상 주셨던 것 같습니다. 왠지 모르게 섬김을 받을 때보다는 섬길 때가 훨씬 마음이 좋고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탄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와서 속삭이는 것은 왕노릇하면서 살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즐기고 싶은 것 다 즐기면서 인생을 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얼마나 멋지고 달콤한 말입니까? 그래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은 많이 가진 것을 으스대면서 왕처럼 군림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탄의 전략이며 유혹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의를 위하여 자신을 낮추어 섬김의 종으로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에는 섬기는 자가 큰 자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실 때에 섬김의 사명을 주셔서 우리에게 섬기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권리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생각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인생의 목적이 완전히 바뀌어야만 정상입니다. 과거에는 내가 잘되고 성공해서 남에게 보란 듯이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인생의 목적이었다면 이제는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더 잘 섬기는 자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을 하거나 사업을 할 때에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기 위해서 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우리의 사업은 하나님의 사업이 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공부를 할 때에도 성공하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공부를 잘해서 더 훌륭하게 섬기는 것이 목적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과 비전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되면 그 공부가 자기의 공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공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멋진 것입니까? 섬김은 하나님 나라의 비전이며 정신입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섬기시기 위해서 오셨고, 그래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시고 이 비천한 세상에 찾아오셨던 것입니다. 성경에도 보면 천사들이 있는데 천사들은 섬기라고 보내심을 받은 그런 하나님의 영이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훌륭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다 섬기는 일에 쓰임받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섬김에 아주 탁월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지나가는 그런 행인인데 그 행인을 섬기려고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하나님을 섬기고 이 천사들을 섬기게 되는 그러한 일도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섬긴 그런 모습에서 우리가 보게 되면 너무나 섬김에 탁월했던 사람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요셉도 섬김에 탁월했던 사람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랐던 사람이었는데 요셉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시기를 받고 미움을 받아서 그래서 종으로 팔려갔는데 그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노예로 살면서 충성스럽게 그렇게 섬겼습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인정을 받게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 오해를 받아서 감옥에 들어갔는데 그 감옥 속에서도 정말로 정성스럽게 섬겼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를 얼마나 높여주셨는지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윗도 섬기는 일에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의 아버지 이새는 다윗에게 심부름을 시킵니다. 다윗은 무엇을 시켜도 성실했고 시키는 일을 잘 완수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왕이 나중에 되었을 때도 늘 섬기는 일에 관심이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섬기는 일에 충성되게 섬겼던 이들에게 하나님은 놀랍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높여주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라고 하는데요. 신문 광고란에 우리 아버지 10,000달러에 팝니다 라고 그렇게 신문에 광고가 났었습니다. 내용인즉 자기 아버지가 수년 전부터 중풍과 치매로 병석에 누워 계시고 그래서 그동안 밥도 먹여드리고 대소변도 받아냈는데 이제는 감당할 수가 없어서 생각한 끝에 아버지를 팔려고 하니 살 사람은 전화해달라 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 광고가 나가자 얼마 안 돼서 어떤 젊은 남자로부터 아버지를 사겠다고 전화가 왔습니다. 그 젊은이에게 환자를 돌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니까 일주일간 더 생각해보고 꼭 사고 싶으면 전화를 해달라고 하였습니다. 그 후 일주일 후에 전화가 와서 아버지를 사겠다고 부부가 합의를 했다 합니다. 그가 젊은이에게 그렇게 결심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물어보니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기 내외는 어릴 때부터 고아원에서 자라서 부모님의 얼굴도 모르고 자랐는데 지금은 결혼해서 아들과 딸도 낳고 복된 가정을 이루고 살고 있지만 아버지 어머니라고 부르면서 모시고 살 수 있는 분이 계시면 더 좋겠고 아이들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계시면 좋겠다고 하여서 넉넉한 형편은 아니지만 아버지를 사서 자기를 낳으신 친아버지 같이 모시면서 효도하며 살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광고를 낸 사람은 다시 정말로 아버지를 사서 모실 결심이 되어 있다면 $10,000를 가지고 와서 사가라고 그렇게 주소를 불러주었습니다. 젊은이 내외는 아버지가 생긴다는 생각을 하니 기뻐서 주소를 가지고 찾아가 보니까 미국에서도 부자들만 사는 그런 마을에 아주 큰 집이 나왔습니다. 벨을 누르니까 관리인이 나와서 문을 열어줍니다. 집이 정말로 너무나 멋지고 으리으리한 집이었습니다. 집으로 들어서 보니까 노신사가 거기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 신사는 자기가 광고를 낸 사람이라고 하면서 자기는 이제 나이가 많고 자식이 없기에 자식이 될 착한 사람을 구하려고 거짓 광고를 낸 것인데 젊은이를 만나게 되어 반갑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이제 너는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되었으니 이 집을 비롯한 나의 모든 재산을 네게 주겠다. 내 비서와 함께 빨리 집에 가서 내 아들과 딸을 데리고 이곳에 와서 나와 함께 살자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섬기고자 하는 자에게는 어떤 모양으로든지 반드시 하늘의 은총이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2장 26절과 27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예수님은 우리를 온전히 섬기시기 위해서 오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섬기라고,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어떻게 하든지 섬기면서 살아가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은혜를 입은 자들은 다 간절하게 섬기고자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여기 보니까 스데바나와 그 가정은 성도 섬기기로 작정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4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자, 여기에 마케도니아 성도들은 성도를 섬기는 일에 동참하게 해달라고 바울에게 와서 간절하게 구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들은 성도를 섬기고 교회를 섬기고 세상을 섬기고자 하는 그러한 열망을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그 부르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8장 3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어쩌면 이것이 최초의 여전도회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명의 여성들은 자기들의 소유를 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기면서 따라다녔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이 믿음이 있는 자들은 다 섬김에 관심이 있는 자들이죠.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섬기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문제가 있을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도 부딪힐 것이 없습니다. 그리고 섬기는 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겸손의 마음입니다. 성실하고 묵묵하게 섬기며 우리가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반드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진정한 의미에서의 왕노릇을 하면서 이 세상에 의미 있고 멋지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